할렐루야. 예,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렇게 어, 우리 찬양대가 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연습 많이 했어요? 예, 아주 훌륭합니다. 아, 우리 찬양대는 한 천 명 모이는 데에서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앞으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예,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맨 처음 마태복음입니다. 이십사 장 일 절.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아, 지금부터 한 삼 년쯤 전에 코로나 시대였잖아요. 아, 코로나 시대였는데 그때 한참 아, 이런 논쟁이 오갔습니다. 이 코로나가 왜 찾아온 것이냐. 뭐 물론 과학적인 이유, 뭐 지리적인 이유, 생태학적인 이유, 뭐 여러 가지 이유와 원인들이 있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으로 큰 논쟁이 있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걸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한 두 가지로 그 이유를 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아우 이거 어, 이렇게 고통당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렇죠? 사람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리고 어, 직장을 어, 잃어버렸잖아요. 소상공인들 너무 살기 힘들잖아요. 온 나라가 경제적으로 침체가 돼 있고 모든 사람이 다 다운돼 있는데 이걸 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그 얼마나 좀 비인간적인가, 이런 이야기를 사람들이 했어요. 신학자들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주시는지 우리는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것이다. 그저 우리는 예수님처럼 나사로의 무덤에서 눈물을 흘리신 그 예수님처럼 고통받는 사람과 슬퍼하며 함께 울어야지, 이 코로나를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는 것은 어, 이 주제 넘은 일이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논쟁이 있었는데 어, 저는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우리가 사는 세계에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그분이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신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이 없을 수 있겠느냐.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아라. 이렇게 불평등하고 정의가 실종되고 또 박해받는 사람이 많고 가난한 가운데 호소하는 부르짖음이 하늘에 닿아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세상을 심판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만약에 차 타고 가다가 접촉사고만 나도, 그죠? 그다음에 우리의 어, 아이가 나가서 넘어져서 다치기만 해도 야, 이거 혹시 내가 무슨 죄 지어서 심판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세계적인 대재앙을 하나님 없이 그냥 제멋대로 일어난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제가 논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이것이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증거이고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고 계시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세상을 심판하는 분이다 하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 이게 하나님의 심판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이유는요, 어, 이 재해가 선인과 악인을 가리지 않고 임하잖아요. 만약에 출애굽 당시에 여러분 혹시 출애굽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열 가지 재앙이 내렸는데 히브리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재앙이 안 내려요.
애굽 사람 사는 데만 재앙이 내려요. 이러면 누가 봐도 이거는 아, 이거 하나님의 심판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지 않겠어요? 혹은 또 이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헤롯 왕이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죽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않고 자기가 신인 척하다가 어, 징벌을 받아서 죽는데 그 창자가 막 썩어서 죽는 이런 징벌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 한 사람만 딱 집어가지고 너 그 죄 때문에 이렇게 됐어, 이렇게 집어서 이야기를 하면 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은 사람들 중에 선한 사람이 더 많아요? 악한 사람이 더 많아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에게 어, 계층과 인종과 종교와 남녀, 선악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로나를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당시에 많이 있었습니다. 상당히 그럴듯하죠. 어, 우리가 그 대답을 찾기 위해서는요, 꼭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제목인데 한번 따라서 할까요? 역사에 나타나는 심판과 최후의 심판, 이 둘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심판의 두 종류가 있다. 어떻게? 역사에 나타나는 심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나타나는 심판이 있고요, 최후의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심판이 있다 하는 것을, 이 두 가지가 차이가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심판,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지금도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개입이죠. 악인을 멸하시고 정의를 세우는 심판인데요. 그런데 이 역사 속에서 나타나는 심판은 불완전한 심판입니다. 어, 죄가 완전히 소멸되는 것도 아니죠. 그렇죠? 죄가 뭐 한 번 심판한다고 죄가 완전히 없어집니까? 코로나 지나고 나니까 죄가 없어졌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악인이 완전히 뿌리 뽑히지도 않습니다. 악한 사람이 완전히 뿌리 뽑히는 게 아니라 악한 사람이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때로 의인들도 함께 고통을 당합니다. 이게 이 땅에서 일어나는 심판이에요. 역사 속에서 나타나는 심판이고, 반면에 최후의 심판은 어떻습니까? 완전한 심판이에요. 보편적인 심판, 모든 사람에게 내려지는, 산 자건 죽은 자건 모든 사람에게 내려지는 심판입니다. 이것은 최종의 심판이에요. 최종심, 대법원 심판보다 더 최상급 심판이에요. 역사 속에서의 심판은 기회가 주어지지만 최종 심판은 기회가 더 이상 주어지지 않습니다. 최후의 심판은 악인과 선인이 완전하게 구분되고 분명하게 드러나는 심판입니다. 자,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이 역사 속에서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그래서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laughs> 나타나는 거예요? 안 나타나는 거예요? 역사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것은 악인과 선인이 정확하게 갈라지는 이런 심판이 아니라 불완전한 심판이기 때문에 최종 심판도 아니고 악이 완전히 근절되는 심판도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심판인가 아닌가 이렇게 의문을 품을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하고 계시는 분이다. 지금도 역사 가운데서 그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러나 어, 최종 심판은 천국에 우리 주님이 임하실 때 어, 오게 되는 것이죠. 이 심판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아까 읽은 성경 말씀에서도요, 어, 이걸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데요. 우리 이십사 장 어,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장 삼 절 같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감람산, 이건 어, 성전의 동쪽에 있는 아, 야트막한 언덕이었죠. 여기서 예수님의 승천하셨다고 아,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죠? 하늘에 오르신 바로 그 감람산인데요. 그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조용히 물었습니다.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아, 어려운 질문이죠. 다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이런 일이 뭘까요? 바로 그 앞에 있는 일이죠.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야, 때가 이르게 될 텐데 이 성전, 감람산에서 성전이 잘 보이거든요. 그 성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엄청난 말씀하셨어요. 이게 왜 엄청난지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을 그 모형을 이렇게 복원해 놓은 어, 사진인데요. 어, 예. 예, 이렇게 생겼어요. 어, 멋진 성전입니다. 이게 헤롯 왕이 지은 어, 성전인데요. 넓이가 십사만 제곱미터예요. 이렇게 좀 널찍하게 십사만 제곱미터, 축구장 아, 스무 배 정도 되는 넓이입니다. 그 앞에 이제 성소가 있잖아요. 이게 십, 아니, 육십사, 죄송, 사십육 미터 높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층 건물 아파트 높이에요. 지금이야 뭐 빌딩 높은 거 얼마든지 많지만 오백 미터짜리 있지만은 옛날에는요 엄청나게 높은 빌딩인데 이건 전부 돌로 만들었어요. 돌로. 그런데 그 성전 기초석 돌의 하나가 제일 작은 게 백오십 톤.
제일 큰 거는 오백에서 육백 톤 정도 돼요. 돌 하나의 무게가. 이 돌이 뭐 이렇게 진짜 크죠. 예. 여러분 혹시 예루살렘에 나중에 성지순례 한번 같이 가면 좋은데요. 지금도 이제 그 남아 있어요. 통곡의 벽이 남아 있는데 돌 하나가 이만큼 큽니다. 예, 수백 톤짜리 아, 돌 수천 개, 수만 개를 쌓아서 만든 성전입니다. 팔십 년 동안 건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윗부분 이건 다 금으로 장식을 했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원래 성전 산 위에 세워졌거든요. 멀리서 보면 번쩍번쩍 빛나는 정말 웅장하고 아름다운, 아, 당시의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는 그런 멋진 건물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그 성전 건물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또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게 이제 아, 에이디 칠십 년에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사십 년 뒤에 예루살렘이 불타는 거예요. 지금 보고 있는 시선 있잖아요. 그게 감람산이에요. 그래서 저 앞에 보면 성전이 중간쯤에 보이는데요. 어, 예루살렘이 다 불타게 되고, 그리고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그 말은 그 거대한 돌들이 다 무너져서 없어진다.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좀 과장적인 표현이고, 어, 통곡의 벽이지 하나가 그때 무너진 뒤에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어, 남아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니까 이들이 물어본 거예요. 예수님, 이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것은 역사 속에서 일어난 심판이에요? 아니면 어, 최후의 심판, 종말의 심판이에요? 맞았어요. 역사 속에서 일어난 심판, 에이디 칠십 년에 일어난 심판이에요. 이 제자들의 물음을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죠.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뭐였죠? 그 성전 무너지는 거. 그 다음에 어느 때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징조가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 두 가지를 똑같이 생각했어요. 역사 속에서 나타나는 예루살렘 멸망이라는 심판과 우리 주님이 재림하셔서 종말에 심판하시는 그 심판을 같은 걸로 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을 생각 잘못됐다 이렇게 고쳐줍니다. 우리 어떻게 고쳐주셔요? 칠 절과 팔 절, 육 절부터 한번 보세요. 육 절부터 시작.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온갖 재앙이 다 나타나는데 이게 세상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이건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인데 이 세상 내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고요. 곳곳에서 기근이 있고 지진이 있고 이 모든 것들은 재난의 시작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최후의 심판, 우리 주님이 임하실 때는 또 다른 징조가 있게 될 것이라고 이 둘을 확실하게 구분을 해 주십니다. 자, 이제 이해되시겠죠? 이 역사 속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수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심판인데 때론 그것이 심판으로 보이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악인과 선인이 함께 심판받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은 그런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로 그러면 이것을 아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첫 번째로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마지막 심판이 있기 전에 역사 속에서 이런 많은 심판들이 일어나잖아요. 이 심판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악인과 선인이 함께 당하는 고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에, 이것은 뭐냐면 이 세상의 역사 속에서 심판이 나타나는 때예요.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그 역사 속에서 심판이 일어나게 되는데 악인이 심판을 딱 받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상하게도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이 박해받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정말 그럴까요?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말이에요. 엘리야 시대 혹시 기억나세요? 엘리야. 얼마나 사람들이 악했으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징벌을 내렸잖아요. 그렇죠? 어, 어떤 징벌? 삼 년 동안 혹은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징벌이에요? 그 비 내리지 않아서 제일 고통받은 사람이, 제일 악한 아합 왕이 제일 고통받았겠어요? 아합과 이세벨이. 아니면 죄도 없는 백성들이 고통받았겠어요? 백성들이 고통받은 거예요. 이들이 죽어나간 겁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왕궁에 있었기 때문에요, 마지막까지 물 마시고 있었어요. 목말라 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난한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 동굴에 숨어서 근근히 목숨을 이어가며 엘리야가 박해를 당하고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걸 먹고 마시며 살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잖아요. 비가 오지 않는 그 심판인데 그 심판을 당할 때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당한다. 또 우리 아, 예, 몇 절입니까? 음, 십 절부터 어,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다 같이 시작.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엄청나게 혼동, 혼돈스러운 어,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 잘 믿는 사람이 박해를 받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하면서 서로 어, 시험에 드는 거죠. 서로를 잡아주고 실족하게 되고 서로 미워하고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이게 옳다 저게 옳다 마구 이야기하고 불법이 성하게 되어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 바벨론이 침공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잖아요, 과거에. 그때 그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한 거예요. 여러분, 그들 가운데 얼마나 큰 혼란이 있었어요. 도대체 이게 어디서부터 연유한 것이냐. 많은 사람이 서로를 미워하고 실족하게 되고 넘어지고 믿음을 잃어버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얼마나 곳곳에서 횡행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 전부 자기 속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불법이 성행하잖아요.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잖아요. 이런 혼란스러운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 믿는 사람들 보세요. 한편으로는 박해를 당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믿음을 잃어버려요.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또 그게 하나님의 심판이래요. 그리고 얼마나 이중 삼중의 고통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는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상태예요. 그때 우리 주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십삼 절, 끝까지 견디는 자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끝까지 견디어야 된다 말씀하는 거예요. 박해를 받더라도 견디어야 되고, 실족하는 일이 있더라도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행하게 되고 또 서로 잡아 죽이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시험에 들고 거짓 선지자가 난무하고 이런 일이 있을 때 꾹 참고 견디어야 된다. 믿음을 끝까지 잃지 말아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이 환난의 의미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그렇죠. 또 그 고통이 다가올 때 나도 고통스럽잖아요. 나에게 임하는 심판은 어떤 것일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산다고 했지만 백 퍼센트 의롭지 않잖아요. 내가 잘못한 죄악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깊이 돌아보면서, 또 이 땅을 사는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 그 환난이 임할 때 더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돌아보면서 그들과 함께하면서 어떻게 끝까지 견디어야 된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허투루 들리지가 않아요. 이것이 혹시 우리 주님께서 대한민국을 바라보시면서 지금 하시는 이야기가 아닐까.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지진과 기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믿는 사람을 박해할 수도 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서로 잡아 죽이고 미워하고 거짓 선지자가 횡행하게 되고 불법이 성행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고통스럽고 그 가운데 고통당하는 사람들과 어떻게 우리가 함께 해야 되겠는가, 어떻게 이 의미를 찾아나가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이 옛날에 성전이 무너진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을 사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이런 고통의 시대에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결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 다 같이 팔 절 시작. 네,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재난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쳐놓으셔야 돼요. 이거 중요한 단어예요. 재난. 우리 이제 재난 그러면은 재난경보, 뭐 그죠? 어디 불 났다, 뭐 지진 났다 할 때 재난, 재난경보 그런 뜻인데요. 여기 이제 원래 성경 말씀은 한국말로 쓰여진 게 아니거든요. 영어로 쓰여진 것도 아니고 그리스 말로 쓰여졌다 그랬잖아요. 그리스 말 재난이란 말의 뜻은요, 해산의 고통 그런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해산의 고통의 시작이다.
왜 해산의 고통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 고통이 너무 극심하기 때문에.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고통 중에서 제일 큰 고통이 무언가 할 때 아이를 낳는 고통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자매님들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 아이들을 낳기 위해서 그 고통, 죽음의 문을, 문턱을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얼마나 힘든 과정을 겪었어요. 우리 남자들은 이제 군대 갔다 오느라고 힘들었다 <laughs> 이렇게 말하는데 뭐 틀린 말 아니에요. 맞아요. 네, 남자들은 열심히 땀 흘려야 살고요. 여성들은 해산의 고통이 그들에게 주어졌어요. 인간이 당하는 가장 큰 고통이기 때문에 아, 재난의 시작이다, 해산의 고통의 시작이다, 아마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그러나 해산의 고통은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어요? 그 고통의 끝에는 새 생명이 태어난다. 할렐루야! 야, 이게 해산의 고통의 특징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 예수님이 단어 한 단어도 절대 허투루 사용하지 않습니다. 해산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이지만 그러나 그 고통의 끝에는 생명이 태어난다. 우리 십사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진짜 끝이 오는 때가 있죠. 이때는 최후의 심판이 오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지금 같은 이런 큰 고통과 환난이 있고 박해가 있고 의혹이 넘치는 그런 세상, 거짓 선지자가 많은 세상입니다. 해산의 고통이 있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그 큰 고통 가운데서 복음이 전파되고요. 그 박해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됩니다. 이게 우리 주님의 놀라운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우리는 이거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다. 아니, 복음 전파라는 것은 아, 예수 믿으면 잘 살고 예수 믿으면 병 낫고 예수 믿으면 승리하고 성공하고 이렇게 해야 복음이 전파되는 거지. 무슨 박해를 받고 고통을 받고 괴로워하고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는가? 여러분, 놀랍게도 진정한 복음 전파는 전부 이런 고통을 통해서 전해지게 됩니다.
우리가 닥치고 있는 이 모든 고통과 시험, 환난, 이것들이 결국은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도구가 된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거예요. 이 고통스러운 세상, 하나님의 심판이 턱 우리에게 얹혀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괴로워요. 그 심판이 무슨 뜻인가? 하나님, 왜 이 심판을 악인과 선인들에게 똑같이 내리십니까? 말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 늘 항변하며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기도하지요. 그 고통받는 사람과 함께 울고 나도 함께 고통당하지요. 나도 의혹 속에서 함께 괴로워하고 의심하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나도 알 수 없다. 나는 왜 이런 고통 가운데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께 늘 항변하지요. 이 모든 것이 해산의 고통과 같이 아픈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이걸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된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